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그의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네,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성탄절 전날이네요. 날씨가 무척 추운데 늘 건강하시길 바라고요. 아, 우리가 면역력이 필요합니다. 아, 코로나를 이길 면역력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성령 은혜 충만하면은 영적 면역력이 생겨서 코로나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또 말씀 같이 나누는데요. 여호수아서 오늘은 육 장 팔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같이 살펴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어, 들어가서 첫성 여리고성을 공격할 때 그 방법을 우리가 살펴봤었지요. 어, 특이한 것은 원래 이런 성을 공격할 때는 군사적인 방법을 동원해야 되잖아요. 어, 물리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성문을 불태우든지 성벽을 무너뜨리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리고성 공격 방법은 행진하면서 성을 한 바퀴씩 도는 것이었습니다. 맨 앞에 무장한 군인들이 서고 그 뒤에 나팔을 부는 일곱 제사장들이 서고 그 다음에 언약궤가 있고 그 뒤에 이십 세 이상의 일반 군인들이 서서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도는 거였지요.
이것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공격하던 방법이었지요. 그러고 나서 일곱 번째 되는 날에 마지막 한 바퀴를 돌고 소리를 지를 예정입니다. 그러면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이라는 거지요. 이런 방법이 일반적으로 볼 때는 이해가 되지 않지요. 심하게 말하면은 어리석은 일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간적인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질서 있게 차례를 지키면서 하루에 한 바퀴씩 성을 돌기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십 절의 말씀 보니까 한 가지 더 했던 것이 육 일 동안은 아무 소리도 하지 말고 한 바퀴씩만 돌기만 하다가 일곱 번째 되는 날 외치라고 할 때 모든 백성들이 함성을 지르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성이 무너질 것이라는 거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하면은 성이 무너질까요? 말씀대로 하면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상상할 수도 있고, 말씀대로 해도 현실적으로는 무너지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요. 그렇게 하면 무너질 것이라고 믿는 사람은 그 말대로 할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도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믿는 사람은 그 말을 무시하고 자기 생각대로 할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대로 했지요. 엿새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에 일곱 바퀴 돌고 그 다음에 함성을 질렀다 그 말이지요. 왜 그랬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게 될 줄 믿고 순종했던 거지요. 그 결과 이십 절에 이런 일이 나타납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 질러 외치니, 그 다음에 보세요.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말씀대로 무너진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에도 여전히 장애물들은 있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 가장 첫 번째 장애물이 바로였지요. 바로 왕, 그의 말을 누구도 거역할 수 없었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첫 번째 장애물이었습니다. 두 번째 홍해가 장애물이었지요. 세 번째 광야가 장애물이었고, 네 번째가 요단강의 장애물이었고, 다섯 번째가 여리고성이 장애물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확인한 바와 같이 지나고 보면은 그 어떤 장애물들도 다 극복되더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극복하게 해주신 거지요. 바로도 하나님께서 굴복시키셨고, 홍해도 갈라지게 하셔서 건너게 하셨고, 광야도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고 만나로 먹여주셨고, 요단강도 흐르던 물 한쪽에 쌓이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맨땅으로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고, 역시 여리고성도 하나님의 방식대로 돌고 돌고 돌면서 마지막 함성 질렀더니 무너졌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길에도 장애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장애물, 건강의 문제의 장애물, 진학을 방해하는 장애물, 사업을 어렵게 하는 장애물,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의 장애물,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가 지금 우리의 장애물이 되고 있지요. 그러나 이것들 장애물 때문에 겁을 낼 필요는 없습니다. 그럴수록 하나님 말씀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믿고 순종하는 거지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세상 방식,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려고 해야 됩니다. 그런 삶이 바로 말씀 읽기, 그리고 말씀 듣기, 그리고 읽고 들은 말씀 그대로 믿고 순종하기, 또 그렇게 살도록 힘을 달라고 기도하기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본 신앙이자 우리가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이기도 하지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이 되어져서 늘 말씀 읽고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실천의 삶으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좋은 일, 복된 일들이 많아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 같이 보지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알고 믿게 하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선한 길을 정하시고 지금 인도해 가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에게도 장애물이 있음을 인정하게 하소서. 하지만 장애물 앞에 낙심하지 말게 하소서. 어떤 장애물도 하나님께서 넘게 하심을 믿게 하소서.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게 해주세요. 기도해야 되고요. 그래서 장애물을 극복할 때마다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드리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방역에 수고하는 분들 지치지 않도록 힘주셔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성탄절입니다. 어, 내일 오전 열한 시에 영상으로 성탄 예배 드릴 텐데 감사하는 마음, 또 하나님께 드릴 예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그런 마음을 준비하셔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받는 성탄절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 제목 보면서 기도하시지요. 기도하겠습니다.